이 제품은 이제 잘 생각하신 분들도 많으실 것 같은데 아니면 가게를 하신다면 아마도 많이들 사용 보셨을 것 같은 제품이에요. 여기 보면은 네, 이 제품은 다시 이 제품의 이름은 보통 오더랙이라고 많이 하거든요. 그러니까 오더라고 하면 보통 이제 식당이나 자영업하시는 분들 배달 주문이라든지 홀 주문이 들어왔을 때 이제 바빠지면은 그 주문서가 많이 밀려들잖아요. 그런 게 사실은 정리가 안 돼 있고 관리가 안 되면은 막 뭐 이제 나간 건지 안 나간 건지 나가는데 또 나가는 건지 아무튼 그 주방이 굉장히 혼란이 될 수 있거든요. 그래서 그런 것들을 오더지를 효율적으로 관리할 수 있는 아이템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이거는 알루미늄 소재로 다 풀 알루미늄 소재고요. 그 안에 오더지가 들어가는 부분은 다 풀로 되어 있고요. 그다음에 뒤에 접착은 부착 저희가 이게 또 장점이 있는 게 어떤 제품들은 부착식이 아니라 드릴로 나사를 박아서 사용하는 제품들도 많은데 저희 제품은 강력한 접착, 양면 접착 소재를 적용한 제품이어서 그냥 간단하게 부착해주시고 사용하시면 돼요. 네, 그런 제품이고 여기에 저희가 오더지를 뽑는 걸 직접 보여드릴게요. 네, 뭐 주문이 들어왔다 치면 여기 오더지를 이렇게 다 뽑아주시면 되고요. 네, 그리고 오더가 들어왔다. 그러면 오더지 옮겨서 옮기고 여기다 다시 뽑아주시면 돼요. 그리고 오더를 하다가 오더가 이제 뭐 나가거나 했을 때는 뭐 뺄 수도 있지만 아니면 거기에 이제 뭐 주문 체크사항 같은 것들이 있을 수 있잖아요. 그런 경우에는 네, 그런 식으로 제품이 도착했다고 치고 여기에 펜 같은 걸 올릴 수 있게 되거든요. 펜을 걷다가 예를 들어서 주문사항이 체크했으면 이 펜을 가지고 이 오더지에다가 뭐 이렇게 체크해서 이렇게 바로 체크할 수 있는 그런 용이성을 가지고 있는 제품입니다. 그래서 이 제품이 어쨌든 길이가 저희가 지금 60cm, 600mm 제품만 판매하고 있고요. 요건 이제 어쨌든 내구성 좋고 구슬 방식이고 구슬도 사실은 뭐 다른 제품 저희가 테스트해보면 구슬이 좀 혹하거나 아니면 다 고려 안 되는 이동이 잘 되는 이런 제품들도 있긴 한데 저희 제품은 그런 부분 다 테스트를 완벽하게 했고 그다음에 체크할 때 이렇게 네, 강력한 접착식으로 쉽게 손쉽게 부착할 수 있다. 그리고 펜을 거치할 수 있는데 이 펜으로 어쨌든 주문의 요청사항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체크해 줄 수 있다. 이런 부분들이 장점이 많은 제품인 것 같아요. 저희가 출시한 지 얼마 안 됐는데 지금 뭐 제법 여러 가게, 그러니까 주문이 제법 들어오고 있는데 대부분 어쨌든 가게 하시는 분들 커피숍 아니면 뭐 배달 음식점 이런 분들께서 많이 주문해 주시고 있어요. 그래서 네, 아무튼 추천드리는 제품입니다. 혹시나 꼭 이게 가게가 아니더라도 뭐 집에서도 메모지 이런 것들 관리할 수 있고요. 아니면 아이 뭐 노트 아니면 아이 그림 같은 것들도 여기다 거치하고 이렇게 움직일 수 있고 아니면 뭐 명함 관리할 수 있고 여러 가지 용도로 활용할 수 있는 제품이고 주로는 가게에서 오더지를 관리하는 데 사용하는 데 최적화되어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. 네.